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정직함입니다. 이 정직하다는 게 무엇이냐면 아주 정확하다는 의미와 정직하다는 의미는 좀 다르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다 그것은 아주 그 선이 분명하다는 거죠. 정직하다는 것은 선을 넘을 수도 있고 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 앞에 이제 십일조를 드려라 제가 그랬더니 이제 정확하게 하는 분이 있어요. 정확하게. 그래서 51만 4,600원 이렇게 드리는 분이 있어요. 정확한 거죠. 이 정직한 건 뭐냐 하면, 정직한 건 52만 4,600원이 아니라 세상에 살면서 넉넉함이 정직함이에요. 그래서 53만 원을 드린다든가 55만 원을 드린다든가 60만 원을 드린다든가, 이게 넉넉함에 대한 정직함입니다. 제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십일조를 드릴 때 제가 어디 집회 가거나 그러면 거기서 밥을 대접받지 않습니까? 그것도 다 11조를 제가 계산합니다. 왜냐하면 그것도 수입이니까, 내게 개인적인 수입이니까. 근데 정확하다는 것은 거기서 2만 원짜리 밥을 먹었으면 2,000원이죠. 근데 정직한 건 뭐냐 하면 제가 그들을 대접한 것처럼 그 전체 식사비에 십일조를 드리는데 그것이 정직한 것입니다. 정직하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면 정확한 것보다 아래에 두는 것. 예를 들면 세금을 떼고, 세금 떼고 십일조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세금을 떼는데 하나님께 드리는데 세금을 내고 해야 돼? 떼고 해야 돼? 이 정직하지 않은 것은 자기가 결정하는 것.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야기할 때 십일조를 드릴 때 지금 마음에 지금 이걸 세금을 떼고 해야 되나 세금을 떼지 않고 해야 되나 그렇게 저한테 고민해 오는 분들이 있으면 제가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나에게 밥을 사준 것처럼 생각하고, 아, 이건 담임 목사님 식사비를 내가 했으니까 식사비를 생각하고 세금 떼지 않은 것처럼 11조를 하라고. 그리고 제가 그렇게 고민한 분은 제가 매월 식사를 대접받은 마음으로 생각합니다. 이것이 정확한 것과 정직한 것과 정확하지 않은 것, 정확하지 않다고 그래서 안 한 게 아니에요. 인색한 마음이 드는 거지. 그래서 하나님은 이 호세아를 통해서 이 에브라임에게 그런 상인이라, 장사꾼이라는 거죠. 이 유대인들의 특징은 정확하게 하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전 세계 상권을 잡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정확하게 했습니다. 근데 그 다른 나라의 사람들은 정확하게 하지 않고 조금 자기 생각에 의해서 기준을 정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정확함과 정직함이 공유됐습니다. 근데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유대인들을 능가하는 상권을 지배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뭐냐 하면 정직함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미국의 한 예를 들면 어떤 과일을 살 때 이 무게가 만약에 5kg짜리다 그러면 미국 사람들은 5kg에 아주 돼서 4.999 그러면 거기서 멈춰요. 근데 유대인들은 어떻게든지 과일을 바꿔서라도 5kg를 맞춰서 팔아요. 그러니까 받는 사람은 4.8kg, 9kg 그러면 5kg로 하면 괜히 섭섭하잖아요. 0.2kg가 모자라는데 하나를 더 넣으면 넘어가는데. 근데 유대인들은 정확하게 하니까 유대인들이 사는 건 키로에 거짓말이 없어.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5kg가 아니라 5.2kg, 5.3kg로 주는 거예요. 덤이라는 거, 덤. 덤을 아시나요? 덤? 네, 대한민국 사람들의 덤. 우리 대한민국의 덤은 조금 사람을 기분 좋게 하잖아요. 제가 이제 그 땅콩을 이렇게 길에서 사는데 이렇게 대박 있잖아요. 대박이라는 거. 거기다 이렇게 퍼서 주잖아요. 안 사봤구나. <laughs> 이렇게 아주 그냥 고봉이라죠. 고봉으로 이렇게 해서 주는데 또 손을 꽉 잡아가지고 이만큼 잡아서 확 집었는데 가만히 보니까 몇 알 안 들어가. 그게 기술이더라고요. 근데 기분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너무. 저는 여러분들에도 얘기하지만 재래식 시장 가서 깎지 마라. 길거리에서 물건 사는 그런 사람들에게 깎지 마라. 깎는 건 어디 가서 깎아야 돼요? 백화점 가서 깎아야 돼요. 근데 깎아봤어야지. 백화점 가면 안 깎잖아요. 저는 혹시 백화점 가면 무조건 깎습니다. 안 깎아주면 다른 집으로 가요. 왜? 백화점은요, 깎는 방법이 그 사람들이 다 알아요. 심지어는 저한테 어떤 분이 얘기하는데 점장 세일도 있대. 점장. 평상시에 세일 안 할 때도 가도 깎아주는 기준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점에 점장이 주는 특별 세일하는 그런 가격이 있다는. 그래서 내가 가서 깎아줘요. 아우, 선생님 지금 세일 기간이 아니에요. 그래도 깎아줘요. 우리 선생님 세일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깜짝 놀래요. 그 세일에 점장 오라 그래. 점장 세일합시다. 그러면 깜짝 놀래요. 그런다 그러죠. 나는 목사인데 누가 그러더라고. 점장 세일 있다고. 아, 목사님 왜 이러세요? 여러분, 목사가 목사니까 물어보지. 목사가 막 돈 막 쓸 수 있습니까? 성도들이 다 사랑으로 주는 건데 깎아줘요. 그러면 깎아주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백화점 가서 깎으시고 재래시장 가서 깎지 마세요. 콩나물 살 때 꼭 깎아달라는 사람들 백화점 가서 안 깎는데 백화점 가서 깎고 콩나물 살 때는 그만 담으라고, 그만 담으라고. 2,000원 3,000원어치 산데 지금 좀 더 담아요, 더 담아요. 2,000원에 조금 더 담아야 10원어치야. 그냥 지금 덜 담으라 그래, 덜 담으라고. 그러면요, 그 사람이요, 그러지. 아이, 뭘 덜 담아요. 그러면 더 담어. 제가 해봤어요. 예, 청년 시절에 교회 교육자를 쓸 때 시장 가서 아주머니 콩나물 2,000원어치를 사서 뭐하게. 그때 2,000만 원 이만큼 줬거든요. 그래서 2,000원 조금만 담아줘. 아이, 왜 이래, 왜 이래. 아유, 조금만 담아요. 다 가지고 못 먹어요. 그럼 내가 돈 못 받잖아. 아니요, 받아요, 받으세요. 다 드릴게. 그러면 더 담게 돼.
다음에 가면요 더 많이 줘. 물론 그거 가지고 이제 오면서 내가 전도하는 거지만, 여러분 이 정확한 것과 정직한 것의 차이가 무엇이냐면, 아주 정확해서 딱 맞는 것, 거긴 섭섭함이 없어. 근데 인색하지도 않아. 근데 정직하면은 덤이라는 게 있어요. 넉넉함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정직함인데, 미국사에서 유대인의 상권을 뛰어넘어서 한국 사람 가서 이제 이긴 게 뭐냐면 이 정직한 덤이라는 거예요. 자, 좀 덤, 세탁소에서도 세탁 쫙 하고 말입니다. 넥타이 클리닝 한 거는 아, 이거는 서비스예요. 놀라는 거지 미국 사람들이. 예, 넥타이 하나도 얼마 뭔데 넥타이는 그냥 공짜로 껴서 해드립니다. 그리고 막 몰려오는 거죠. 예. 주님이 이 정확한 삶과 정직한 삶을 얘기했는데, 주님은 정직하라 그랬는데 사람들은 정확하게 살려고 그래요. 여러분, 근데 이 하나님이 정직한 사람들에게 주시는 축복이 있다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이 정직함을 통해서 넉넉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식구들끼리도 정확하게 살면은 인색해져요. 예, 정직하게 살아야지. 정직한 건 뭐예요? 오늘 그날의 행복이 있는 거. 근데 정확하는 사람들은 뭐냐 하면 집안 식구들끼리 모여도 지난번에도 우리가 밥 샀는데 오늘도 또 사야 돼? 아, 오늘 샀는데, 아, 그저께 샀는데 오늘도 또 사야 돼? 아, 누구 만나? 지난 명절에도 우리가 다 했는데 지금 또 해야 돼? 이건 정직한 거예요. 아니, 정확한 거예요. 근데 정직한 건 뭐냐면 오늘 내가 기쁨을 얻을 수 있는 넉넉함. 예, 늘 사는 거예요. 아니, 작년에 돈 썼는데 그 돈이 계속 있어서 오늘 그 돈이 없나요? 아니요. 작년에 썼던 돈이 오늘 그대로 있어요. 그럼 똑같이 쓰는 거죠. 잊어버리는 거지. 잊어버리는 거. 근데 주님은요, 그 삶을 잊어버리지 않아. 정확한 삶을 주님은 잊어버리지만 정직한 자를 기억하시는 주님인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늘, 늘, 아, 그래, 오늘도 밥 사지. 아, 작년에 샀어. 아, 작년 건데 뭐, 또 사고, 또 사고. 그러면요, 행복해지는 거예요. 이 정직한 자들 통해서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그 정직한 삶을 통해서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친구들끼리 만나는데 어렸을 때 청년 시절에 돼서 호를 하나씩 정했어요. 호. 친구들이 정해주는 호예요. 근데 저한테 정직이라는 호를 정해줬어요. 뭐 잘 쓰진 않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쓰는 호가 있는데 뭐 잘 안 쓰고 호를 뭐 옛날 이름 대신 쓰는 거니까. 근데 정직이란 말을 딱 듣는데요. 아, 기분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나는 나 혼자 정직해야 돼. 난 그때 이 정직을 정확으로 들었어요. 정확으로. 근데 어느 날 주님이 이 정직한 삶의 의미를 성경 속에서 알려주신 거예요. 정직한 것은 넉넉함이다. 넉넉함. 그래서 제가 이 선교사를 할 거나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무엇을 할 때 내가 주머니에 수중에 무엇을 남들에게 밥도 사고 그럴 수 있으면 만나요. 내 수중에 그럴 상황이 안 되면 제가 안 만나요. 왜? 가서 내가 인색해지거나 너무 정확해져서. 요새는 정확한 세상이거든요. 그게 뭐예요? 각자 더치페이 하잖아요. 더치페이가 성경적이 아니에요. 그거는 미국식이고 유럽식이고 이제 서양식이지. 정직한 삶은 뭐예요? 그냥 거기 있는 사람이 내는 거죠. 한국 사람. 그러니까 뭐 힘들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안 만나면 되는 거거든요. 꼭 만나서 행복해지지 않는다면 안 만나서 행복한 게 훨씬 더 유익한 것이고, 또 한 번 만났을 때 행복할 수 있다면 두 번 만나고 한 번 만나면서 행복한 것이 성경적인 원리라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이나 또는 가족들이나 이 족속들에게 이 정직한 삶을 사는 것, 그것은 넉넉함이지 정확한 삶이 아니라는 걸 기억하시고 손을 펴는 자들을 손을 펴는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샀는데 내일 또 사면 어때요? 주님, 제가 우리 <laughs> 그 후배들이나 또 할 때, 왜 나는 다 만나면 그냥 주고 또 주고 그래도요, 받은 사람들이 그렇게 고마워하지 않을 때도 있어요. 예, 그래서 한 번은 제가 그랬어요. 아유, 나는 이렇게 줘도 동생들, 후배들이 그렇게 더 달라고 그러고 막 그럴까. 이 육신의 동생들 아니고 목회하면서 만난 이 작은 교회 목사들 얘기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우리 집사람이 그러는 거예요. 줄 수 있으니 행복하죠. 받는 것보다.
그 말이 내게 정직이라는 그 은혜를 일깨워준 말이 됐습니다. 그렇구나. 그런데요, 내가 줬다 그래서 나에게 무엇을 꼭 가지고 내 편이 돼주고 나와 함께하고 그렇다면 그것 때문에 섭섭해진다면 주는 삶이 아니라 give and take, 정확한 삶이 되는 거거든요. 정확한 건 뭐예요? 내가 한 번 줬으니 너도 나한테 한 번 가져와. 이게 정확한 삶. 정직한 삶은 뭐예요? 끊임없이 주고 또 주고 또 줘도 그 사람들이 나에게 어떤 대가가 없어도 끊임없이 주는 것으로 행복한 거. 그러지 않을 때도 있어요. 가슴이 아플 때도 있어요. 근데 가슴이 아플 때 주님께서 이 아픈 가슴을 주님이 위로하시는 걸 제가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아플 때도 있더라고요. 근데 어떤 세상 말로는 이 소위 그 함께하지 않는 등돌림, 그걸 다른 표현, 심한 표현을 쓸 수 없어서 등돌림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등 돌리는 일, 그렇게 주고만 살았는데 등 돌리는 어떤 경우가 있으면 막 가슴이 아픈 경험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주님께 기도한 거죠. 하나님, 그때 주님이 주시는 내 마음에 그것도 주신 것도 주님이신데 나는 통로에 불과했는데 주님, 내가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기도한 적도 한 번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정확한 삶과 또 인색한 삶과 정직한 삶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정확과 정직이 같지 않다는 것, 같지 않다는 것. 주님이 정직하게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거든요. 주님은 늘 죽어도 우리에게 우리가 등을 돌려도 용서하시고 또 돌아오기를 기다리시고 또 정확하게 얘기해도 주님이 껄껄껄 웃으시고, 근데 그 정직한 거에 감사해서 정직함을 했더니, 야, 내 아들아, 그리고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다 맡겨도 너는 인색하거나 정확하지 않겠구나. 그리고 팍 부어주시니까 정직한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눴더니 천하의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셨다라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한 것이고, 이 에브라임 족속에게 그걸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희 정확하고 인색함으로 하지 말고 정직함으로 나의 정직함을 가지고 세상을 여호와의 이름을 펼쳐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 기억하고, 우리 모두 이 정직한 삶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선택받은 에브라임이 인색함과 정확함으로 다른 사람들과 이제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작은 전쟁, 큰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정직함으로 넉넉하게 세상을 변화시켜가는 여호와께로 돌아온 믿음의 족속이 되라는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적용되고, 여호와께 돌아갔더니 정직한 주님께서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을 풍요하게 맡기시는 주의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께서 영혼 구원의 아름다운 그 약속을 우리 가족, 우리 자녀들에게 반드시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가면서 내가 상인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하는 삶을 우리가 사는 것을 주님, 에브라임을 택해서 축복하기 위해서 우리 인생의 모든 삶은 다 이래 상인과 같은 생각으로 살아가는데 정직해서 넉넉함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신 에브라임을 향한 축복의 약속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싱가포르와 황도와 시흥과 인천과 홍콩과 휴스턴과 뉴욕과 그리고 이제 호주 타운스빌 한인연합교회와 윤경 선교사님에게 함께해 주시고, 이래 싱가포르로 내일 아버지 하나님 출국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윤기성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선교사에게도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께 영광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고 집중하게 하시고, 아버지 시흥과 인천 성전에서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성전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반드시 우리와 동행하시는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감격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신 것 감사하며 오늘도 승리케 하신 아버지 하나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김유숙 집사의 모든 악한 질병은 저주받고 떠날지어다. 깨어나서 주님 앞에 영광이 될지어다. 아버지 장재성 권사님 아버지 회복했는데 이제 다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요양이 끝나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성전에 아버지 예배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지키시는 주님 인도하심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조의 복이 넘칠지어다.
환경의 복이 넘칠지어다. 삼천 예배자와 100억 재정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반드시 주의 축복의 통로로 정직한 자를 보시고 아버지 축복하시는 정직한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 감독회장 아버지 이제 후보로 아버지 구역해 아버지 만장일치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마음을 합하게 하셨사오니 주님 단독 후보 되게 하시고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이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자녀의 복이 임할지어다. 악한 질병들이 틈타지 않게 집중력을 더하시고 성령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건강의 복이 임할지어다. 성령의 사랑하는 성도들의 악한 질병 다 떠나게 하시고 주님 성령의 불공과 불담으로 덮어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교통 충만케 하신 은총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